그러면 대부분은 수면 그 검사 결과로 양압기를 처방하게 되는데 다 양압기를 써야 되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수면무호흡이 심하지 않은 사람들은 여러 가지 다른 치료들이 있는데 수치에 따른 치료 방법이 달라지게 됩니다. 경증에서는 수술을 하거나 구강내 장치라고 하는 것도 할 수 있고, 저희가 쓰리디 스캐너를 이용해서 구강을 떠서 턱을 앞으로 당겨주는 구강내 장치를 아마 새로 도입할 예정인데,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게 언제까지 치료 효과가 있을 거냐, 이걸 계속 쓸 수 있을 거냐, 지속 가능하냐라는 얘기는 좀 다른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얘는 이제 턱에다 걸어서 어, 치아에 힘을 받아서 앞으로 당겨준다는 개념인데, 당기게 되면 공간이 생기게 되겠죠. 근데 그러면 아무래도 치아 치료를 받을 때마다 다시 맞춰야 되는 단점이 있어서 아마도 대상군이 되는 건 젊은 층에 심하지 않은 수면무호흡을 갖고 있는 양압기를 쓰기 싫어하는, 아니면 뭐 여행을 많이 다닌다든지 그런 분들은 대상군이 될 수 있지만, 기억할 건 경증에서는 효과가 있는 거지 심한 중증 단계에서는 얘가 효과를 발휘하기는 어렵다는 거죠. 치료 효과가 없는 건 아닙니다. 어, 효과가 별로 있지는 않습니다. 당연히 여기가 막혀서 숨을 못 쉬는데 베개를 좀 바꾼다고 이게 열리지는 못하거든요. 침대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코에다 붙이는 테이프나 콧구멍에 끼는 장비들이 여기를 어떻게 한다 그래서 여기가 해결되지는 않기 때문에 케이스별로 사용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들고, 우리가 알고 있는 코골이 수술도 주로 이제 경증에 타겟을 두고 있다. 그런 질문도 많이 받아요. 체중을 빼면 어떻게 됩니까? 체중을 빼면 수면무호흡 수치가 줄어듭니다. 십 퍼센트 살을 빼면 평균적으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치가 주는데, 예를 들어 아까 전에 삼십이었던 수면무호흡 환자가 칠십 킬로그램였는데 육십, 육십삼 킬로그램가 됐어요. 십 퍼센트 뺐죠. 그러면 한 수면무호흡 수치가 이십 정도로 감소해 있을 겁니다. 물론 평균치이기 때문에 사람에 따라서 좀 차이는 있겠죠. 그래서 살을 빼는 것도 결국에 경증에서는 정상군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게 되겠지만, 중증에서는 살을 빼도 사실은 수면무호흡을 없애긴 쉽지 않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증에서는 치료 방법이 굉장히 제한돼 있어요. 양압기 말고는 그걸 치료할 방법이 딱히 없습니다. 편도가 엄청 커서 뭔가를 우리가 수술적으로 제거할 게 많다면 수술적으로도 접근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대부분 많거든요. 그래서 양압기를 쓰게 되는 거고, 양압기 얘기를 좀 해보면 양압기는 어 제가 매번 설명해 드리는 게 불편합니다. 인정을 하고 시작해야 돼요. 뭔가 번거롭고 불편하지만 얘를 쓰게 되면 몸이 좀 편해지게 돼요. 환자분은 이렇게만 잡았지 이렇게는 못 잡은 거예요. 그래서 양압기를 써서 바람 불듯이 이제 풍선을 팽창시켜 주는 거죠. 이렇게 잠을 자보면 그때 본인의 수면이 이상했다는 걸 알거든요.
근데 그걸 먼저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생각을 좀 바꿀 필요가 있어요. 이걸 계속 쓰고 자는 게 문제가 아니라 계속 그 상태로 자면 앞에서 봤던 만성질환이 유발되는 게 더 문제인 거죠. 수면무호흡 없이 한번 자볼까? 로 시작을 해서 한번 그렇게 자보면은요, 어, 이게 뭔가 못 잔 것 같은데 좀 몸이 편한데? 그런 느낌이 드는데 나이에 따라 성공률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젊었을 때 쓰기 시작하면 좋고, 이게 앞에 나왔던 이제 합병증을 생각해 보면은요, 굳이 몸에 데미지를 누적시킨 다음에 나중에 쓰는 것보단 어떤 수치, 아, 질병으로 들어왔을 때 미리 써서 그런 합병증을 예방을 하면 좋겠다라는 게 결국에 핵심일 겁니다. 영상은 여기까지고, 혹시나 영상에 대해서 질문이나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